지난주에 제일 재미없었던 사람입니다. 이번 주엔 재미있을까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멜로디부터 고! <laughs>
네, 뭐 소개하는 시간 없어요?
잠시만요. 어, 소개 소개 없어요?
없어 없어. 바로 그냥 웃기지 않으면 끝이야.
오케이. 알파고님 앞에 서 있으니까 약간 부담, <laughs> 약간 이 자리에 뭔가 있나 봐요.
아니야. 이 사람보다 재밌으면 돼.
그래요?
어.
한 대표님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 뭐, 뭐가 있을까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네.
멜로디.
<laughs> 정답?
그냥 사람 무시해도 돼요.
어, 오케이.
<laughs> 제가 한번 부를게요.
오.
<clears throat> 한 남자가 있어.
어, 뭐지?
아, 이거는 나보 이거 나도 이 정도 아니야.
여기 여기 자리가 안 좋은가 보다. 여기 여기 자리가 안 좋아 여기가.
그러면 알파 오빠 한번 갑시다.
어,
자, 그럼
오케이.
벗어났는지.
이거 어떻게 어떻게 되는지.
과연
자, 애플과 삼성전자가 새로 개발한 귀여운 스타일의 파란색 휴대 휴대 전화기는
응.
너무 길어.
너무 긴데?
문제가 너무 웃겨.
우리 지금 전자기기 광고 같아.
아니, 예를 들면 문제가 삼성에서 날아온 귀여운 핸드폰 이름은? 이러면 어 뭐지?
맞아 맞아. 어 맞아.
근데
삼성과 애플에서 새로 나온 파란색 귀여운 핸드폰 이름은?
길어요.
모르겠어.
스마트폰.
뭐?
스마트폰.
스머프?
카잉이 이 분위기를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세요.
이렇게 일하면서.
네네네네네네네.
조용히 하세요.
아니 저기 저 사람 그래서
스마트폰 괜찮아.
안 괜찮아요.
아 저기요. <laughs> 온죽 알바생이 진짜 힘들어요. 왠 줄 알아요?
설거지 많아서.
죽을 준비해야 돼서.
오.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죽을 준비를 해야 돼서. 아.
너무 똑똑해, 너 똑똑해.
나는 알파고, 알파고보다 더 나아.
어, 그러니까.
괜찮아요.
그게 칭찬이야?
칭찬이에요.
욕이지.
그냥 칭찬이에요.
욕이지.
가시 없는 물고기는 무슨 말했어?
응. 가시오.
가시나.
가시나 가시나. Oh my 가시! 아!
아
그러면 물고기니까 내가 쳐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음.
제일 행복하고 운이 좋은 물고기는?
제일 행복한 물고기?
해피 피시.
네.
Finding Nemo.
보고.
보고 보고 보고
네?
음.
복이 많으니까 약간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음. 음. 이번 편 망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어 살려줘. 파이팅 파이팅.
어.
부담이 부담이 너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부담하지 마. 괜찮아.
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는 섬.
어. 어, 있을 수도 있다.
어.
있다.
무서워?
무 무도?
아니.
아무도?
오.
오, 와.
웃기진 않았지만, 웃기진 않았지만.
어, 아니, 인정, 인정. 오, 아마도, 아마도.
자, 그러면 고 정주영 회장 아세요? 주영 회장.
정주영 회장, 예.
그 사람 모르세요?
음? 어.
그 사람 너무 유명한 말이 있어요. 명언이 있어요. 해보기나 했어? 꽃의 세상에서 고 정주영 회장의 끼를 가지고 있는 꽃은?
음.
너무 길어.
기?
네.
기를 가지고 있는 거.
아, 이미 넘어왔어.
그 농담을 설명해야 되면 재미없는 농담이에요.
어, 어, 어. 근데 가끔 문제가 재밌어. 어떻게 저런 문제가 나오지?
자자자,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정주영 회장이라는 말이 있어. 해보기나 했어? 어. 자, 인간 세계에서는 정주영 회장인데 꽃들 중에서 어떤 것?
몰라.
해바라기.
어? 나 해바라기 좋아요.
해바라기. 아, 나 해바라기 좋아하는데. 아, 퀴즈는 상관없어.
오빠, 멜로디가 살렸어.
어, 좋아요.
아, 이거 한국 사람들은 웃을 좋게 외국 애들이 이해하지 못해. 못해.
여기, 여기 감독님들도 다 한국인인데 안 웃었잖아요.
나 직접 만든 거 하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해봐.
응.
너무 안, 안 웃길 수도 있는데
어, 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보다 안 웃길 거야. 그게 칭찬이야?
칭찬이에요.
욕이지.
자동으로 인사하는 기계가 있는데 그거 뭐라고 불러요?
인삼차.
아니에요.
<laughs>
오토바이.
근데 아니 아니 근데
내가 만들었어.
어. 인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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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호랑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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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토바이크를 타고 홍대에 갔어. 홍대에 갔어. 여자들한테 뭐라고 말했어요?
벌써 웃겨.
어, 어,
<laughs>
달래?
어, 달리, 에이.
어, 비슷한데? 타이거.
다 이거.
이거, 아, 아.
다 이거. 아.
와, 그래도 오늘 알파고가 한 열 개 했는데 그중에 제일 웃겼어.
제일 제일 웃겼어.
아, 어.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제일 뜨거운 사람들이 가득 차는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도시는?
대한민국!
대구?
핫, 핫산.
자, 어,
부산?
목욕탕.
일단
오산, 부산,
군산.
군산?
군산.
오, 오, 아.
군산.
웃었어, 너 웃었어, 봤어. 너 웃었어.
만든 문제예요?
군산 내가 만들었어요.
아, 야, 인정.
진짜 내가 만들었어요.
아, 엘리.
저도 인터넷에서 봤어요.
아, 이거.
아, 어, 어, 야한 얘기.
야한, 야한 농담.
오, 어.
여러분.
아, 나오면 이미지가 좀.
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어.
아, 그러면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섬.
어.
섬?
어?
섬.
무슨 섬이지?
성? 여자들 제주도 좋아하는 제주도.
독도 독도?
아, 인정, 인정.
독도 독도?
제주도.
독도. 딜도.
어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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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왜?
딜도 뭐예요? 어디에 있어요? 그 독도?
그냥 adult. 미국이 싫어하면 뭐라고 해요?
미국이 싫어하면?
아메리카 어.
Hate? 뭐라 그래요?
미국이 싫으면은 아메리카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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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연기 좋아.
어, 연기 좋아, 연기 좋아.
오케이. 아, 미국에 내리는 비는?
아.
미국에 내리는 비는?
음?
레인.
레인비.
어.
유에스비.
Yes.
유에스비.
나는 이거 미국 사람이 하니까 웃기다.
유에스비
맞아, 맞아. 자, 더 있는 분.
한국인은 알 수 있어요.
어.
그 가수들 중에 제일 많이 자는 가수가 누구예요?
어. 슬리피.
어, 땡.
No! 이러니까 내가 맞추고 온 줄 알았잖아.
야, 이미자.
아.
이미자 모르지?
자, 그러면 자, 그러면 트로트 가수 송대관 알아요?
아,
가수 송대관이 제일 좋아하는 곤충이
메뚜기.
땡볼 땡볼. 이거 제일 형, 이 노래를 알아야지 무슨 수가 있어요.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건 땡벌을 부른 분은 송대관이고 강진이에요, 강진.
아, 강진이었어요?
어. 이거 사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가수 강진이 좋아.
예. 강진. 어. 강진이야.
이제 자, 사과를 하세요.
사과하세요. 네. 어.
자, 에, 강진 선배님하고 송대관 선배님.
아니, 무릎, 무릎 꿇고, <laughs> 무릎 꿇고.
진심을 담아서
어.
이렇게.
제대로 저희가 대신 사과드리 해드릴게요.
그랬어요.
아니야, 진짜 원래 진짜 재밌는 사람이에요.
네. 아니, 나,
근데
설명하지 마. 그게 더 이상해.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엠씨님
네. 어, 머리 아파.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아, 이걸 마지막으로 진짜 좋은,
빨리 제 멘트
아, 빨리 끝내주세요.
아니, 아니,
빨리,
해주세요.
아니, 여기서 마지막으로 좋은.
빨리 끝내주세요.
자, 과연 여러분 다음 편에서는 알파고가 웃길 수 있을까요?
마지막 빨리.
댓글 달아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알겠지?